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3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왕이 됐을 때 그의 나이는 40세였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이 됐을 때 사울은 이스라엘에서 3,000명의 남자를 뽑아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1,000명은 베냐민 땅 기브아에서 요나단과 함께 있게 하고 나머지 백성들은 자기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진영을 공격하자 블레셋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때 사울이 온 나라에 나팔을 불고 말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아, 들으라. 온 이스라엘은 사울이 블레셋 진영을 공격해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증오의 대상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길갈에 모여 사울을 따라 나섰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 모였습니다. 전차가 3만 대, 기마병이 6천 명, 그리고 군사는 해변의 모래알같이 셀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베델 동쪽 믹마스로 올라가 진을 쳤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위급하게 된 것을 깨닫고 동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구덩이와 웅덩이에 숨어버렸습니다. 몇몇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 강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까지 가기도 했습니다. 사울은 길갈에 남아 있었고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대는 두려움으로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해준 대로 7일 동안 기다렸지만 사무엘은 길갈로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내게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갖고 오라 하고 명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번제를 드렸습니다. 사울이 번제를 드리기를 마치자마자 사무엘이 도착했습니다. 사울이 나아가 사무엘을 맞이하며 인사하자 사무엘이 물었습니다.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것이오? 사울이 대답했습니다. 백성들이 도망치기 시작하는데 당신은 정한 시간이 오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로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에 내려올 텐데 아직 여호와의 은혜도 구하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다급해져 할 수 없이 번제를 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사울이 왕으로 즉위했을 때 그 나이를 소개하며 이스라엘을 통치한 지 2년의 시간이 흘렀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2년의 시간이 지남으로 처음에는 어색했던 그 모든 자리들이 이제 점차 자리를 잡게 되고 이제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목적 의식을 이제 뚜렷하게 정리하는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세워졌던 그 이유를 상기하며 이제 사울은 블레셋의 압제를 벗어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1절과 2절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의 여정 또한 처음 경험하는 일은 여전히 어색하고 쉽지는 않지만 그 시간이 점차 지나감에 따라 이제 익숙해지고 어색했던 부분은 언제 그랬듯이 적응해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익숙해진다라는 말을 생각해 보면 부정적으로 무뎌진다 생각할 수 있지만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넉넉히 이겨내었음을 의미합니다. 오늘의 익숙함이 우리에게 그저 도태되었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전히 은혜 가운데 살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간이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 없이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경험하게 되며 이로 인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여전히 나를 향하고 계심을 이제 깨닫는 시간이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사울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목적의식이 뚜렷해지듯이 오늘 우리의 시간이 지나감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목적이 뚜렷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3절과 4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진영을 공격하자 블레셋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때 사울이 온 나라에 나팔을 불고 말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아 들으라. 온 이스라엘은 사울이 블레셋 진영을 공격해 이스라엘 블레셋 사람들의 증오의 대상이 됐다는 소식을 듣고 길갈에 모여 사울에 따라 나섰습니다. 그 이제 블레셋에게 이제 복수를 하기 위해 전쟁의 서막은 이제 요나단으로부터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사울이 2,000명의 병사와 함께 호기롭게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전역에 알리며 믹마스와 베델 산으로 이제 향하게 되죠. 이 소식을 이제 듣게 됩니다. 블레셋도 이제 믹마스로 이제 군대를 집결하기 시작하는데 그 숫자에 있어서만 이제 기마만 6,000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사보다 약 3배가 더 많은 숫자인 것이죠. 그리고 뒤따라오는 전차와 더불어 보병까지 합산하니 그 수가 모래알같이 셀 수 없음을 이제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어마무시한 대군을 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무언가가 잘못되었구나라고 이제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너무 쉽게 이 전쟁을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호기롭게 시작된 이 전쟁이 마음속에서 시작된 그저 치기 어린 속에 그런 시작된 전쟁이었음을 이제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나라 대 나라의 싸움으로 변하자 그들이 생각하는 전쟁은 그저 어린아이들의 칼싸움밖에 안 되는 수준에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스라엘 왕이 세워진 지 고작 2년의 시간이 지났을 뿐입니다. 그래서 세력을 분명히 규합하기 어려운 시간이었을 거고요. 더불어 이스라엘이 지파별로 나누어졌다라는 그런 특성을 고려한다면 빠른 시일 내에 군대를 설립하기에는 역부족이었을 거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당시에는 어떤 교통수단조차 원활하지 않았을 것이니까요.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들이 마주한 이제 현실을 바라보게 되자 이제 6절과 7절에 같은 이제 상황이 발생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위급하게 된 것을 깨닫고 동굴과 숲들과 바위 틈과 구덩이와 웅덩이에 숨어버렸습니다. 몇몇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강을 건너 각각 길르앗 땅까지 가기도 했습니다. 사울은 길갈에 남아 있었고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대는 두려움으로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이 위급한 속에서 현실과 마주하게 되니 자신의 한 목숨 살리고자 이제 모든 사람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몇몇은 아예 전쟁터 자체를 이탈하게 되는 상황까지 생기게 됩니다. 만반의 준비를 한 상태로 온 것도 아니고 그저 치기 어린 마음으로 따라 나섰던 전쟁은 그들의 이상과는 전혀 다름을 이제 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엄습하는 두려움, 이길 것이라는 기대가 아니라 아 진짜 죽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그러한 현장감 속에서 이제 도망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준비된 전쟁도 아니었고 사울의 본인의 뜻으로 인해 시작된 전쟁은 블레셋의 그런 엄청난 군세에 압도돼 버려 멈춰버린 모습을 이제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은 마치 가나안 정탐꾼의 이야기를 생각나게 합니다. 12명의 정탐꾼 중 10명은 장대한 그들 앞에 우리는 그저 메뚜기와 같습니다. 한없이 작아 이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그들을 능히 이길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들의 차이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갈렙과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우리를 이끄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아가신다고 하는데 무엇이 불가능하겠느냐라는 담대함을 가졌고, 반면에 나머지 10명은 보이는 것에 압도되어 하지 못할 것이라 이야기했던 것이죠. 이 모습이 마치 오늘 이 본문의 모습과 동일하다라. 지금까지 하나님의 보이심은 그들에게 그저 과거의 사건처럼 느껴졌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군대 또한 하나님의 군대라는 자부심과 더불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갔다면 블레셋의 군대는 그들에게 아무런 장애물이 되지 않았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오늘 이 땅을 하나님께서 여전히 통치하시고 다스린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오늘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의 사건에서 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라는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우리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는 것입니다. 세상 안에 하나님이 아닌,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하나님이 아닌 이 세상을 아우르시는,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인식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부심이 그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 되심을 알아가고 있냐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 어떠한 것도 장애물이 되지 않다라는 그런 자부심이 우리 안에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인식할 때에 이 세상에 그 어떠한 것도 두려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오직 하나님의 성도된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유와 위로와 그 평안과 능력이 어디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부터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보고 경험한 그 사실들로부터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세워진 사울은 통치의 첫 걸음부터 자신의 뜻과 생각대로 나라를 통치하게 됩니다. 그런 그 시작부터 이제 막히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기대하는 나라인데 그 도구가 먼저 나서서 이렇게 하겠으니 하나님 그저 따라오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동일한 맥락을 이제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대로 세워진 그 나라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으로 먼저 세워가는 그 나라의 비전이 아니라 자신의 비전을 세워가는 그 모습이 과연 이것이 옳은 행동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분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이야기, 이 사울의 스토리는 단순히 오늘 우리의 상황 가운데 적용해야 될 지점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 모습이 이제 8절과 9절에서 이제 잘 나타나는데 8절과 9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을 정해준 대로 7일 동안 기다렸지만 사무엘은 길갈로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내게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갖고 오라 하고 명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번제를 드렸습니다. 이제 사울의 모습 속에서 이제 정말 자신의 뜻과 행동대로 하는 모습이 이제 정확하게 나오는 장면입니다.
사무엘이 안 오자 자신이 직접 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세우신 법칙인 제사장이 드려야 하는 번제 예배를 그 순서를 무시한 채 자신이 왕이고 그저 급하니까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합니다. 그러면 이 예배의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신의 뜻대로 행동한다는 것이 도대체 이 예배의 의미를 가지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이 번제를 드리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다스리시고 이끄심과 더불어 이 전쟁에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신다라는 그 역사의 첫 번째 현장을 그저 자신의 뜻과 계획으로 만들어버린 사울의 모습은 그가 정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맞는가라는 의문조차 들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를 한 번 더 실망케 하는 것은 오늘 본문의 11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말하기를 당신이, 그러니까 사무엘이 정한 시간에 오지 않아서 라는 원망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다 해놓고 사무엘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사울의 모습은 우리로 하여금 굉장히 실망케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모습은 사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겠습니다 라고 하지만 정작 내가 먼저 활동하고 있는, 행동하고 있는 모습에서 말입니다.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그 결과에 있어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을 원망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한 것 같은데 왜 나한테 이러시는가라는 고 말입니다. 오늘 사울의 모습도 이와 같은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한 그 첫걸음을 하는데 왜 하나님 이렇게 하지 않으십니까? 왜 하나님, 왜 우리를 이런 두려움 속에 빠지게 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의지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원망조차 내려놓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방향이 내 뜻과 다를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하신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것은 우리의 모습이지 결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런 모습이 우리의 믿음의 자세라면 우리 안에 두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기 때문입니다. 현재 상황은 이러하지만 현재 상황이 우리의 이해 속으로는 여전히 해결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선하신 길로 인도하실 거라는 그 믿음이 오늘 나를 두렵지 않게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왜 원망이 생깁니까? 결국 자신의 뜻대로 안 돼서 생기는 것이 원망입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말이에요. 정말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하는 자는 원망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그것을 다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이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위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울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었다면, 오늘 사울에게도 하나님, 우리의 숫자는 부족하나 하나님, 그 블레셋 군대에 있어서 하나님 우리가 두렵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의 첫 걸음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그 믿음 가운데서 오히려 그 블레셋의 그런 엄청난 군세 앞에 그들이 위축이 될지라도 사무엘이 올 때까지 기다렸을 것입니다. 사무엘이 올 때까지 그저 하나님 무릎 꿇고 하나님께서 오심을 하나님 우리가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생각과 뜻이 하나님 내가 원하는 방향과 목적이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라는 것이 오늘 우리의 온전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에 대한 태도라는 것이죠. 그리고 앞부분에 그 이야기를 나눴던 부분 중에 하나가 우리는 어떤 목적의식을 갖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목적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담대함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드러내고 있는가라는 그런 고민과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넉넉한 위로가 오늘도 나를 다스린다라는 그 은혜가 있는가라는 그런 목적의식이 오늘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과거에 우리에게 성경에서 주어진 사실 내용들로서의 끝이 아니라 오늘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믿음이, 그 사실이 오늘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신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경험되어지는 그 자리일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의 자리를 걸어가고 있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인도하십니다. 그 인도하심 속에서 오늘 우리는 걸어갈 때에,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 믿음이 오늘 나를 진정하게 자유케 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자리에 우리를 초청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놀라운 은혜 속에서 두려움 없이 자유함을 온전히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중심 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는 중심 속에서 하나님 중심이 되게 하시고 그 은혜 아래 모든 일을 능히 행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